이거는 자, 2의 x승 t를 치환했어.
네.
그러면은 모든 실수 t는 아니야. 맞아? 자, 내가 한번 띄워볼 테니까 잘 봐. 우리 얼마 전에 대화고고에서 대화고 여기 문제에서 뭐 이런 거 내가 여기 파트 좀 기억나니 여기? 저 QR 봐봐. 저 QR.
아,
항상 성립하는 지수부등식. 어려워. 이거의 기초 내용은 뭐야? 내가 여기서도 봐봐. 이거 QR이지, QR. 실근의 뭐 근의 분리 준 거 있지. 여기서도 나오긴 했는데 이거는 그냥 뭐 사실 뭐 내용을 공부하더라도 그때그때 너가 대칭축의 위치랑 이런 걸 잘 고려해가지고 풀 수밖에 없어. 그러니까 지금 이거 하나 푼다고 되는 게 아니고 너가 위에 걸 풀고 뭐 세모를 쳤지만 그 세모를 100% 신뢰할 수는 없는 거고, 왜냐면 할 때마다 틀릴 수도 있는 거잖아. 무슨 말인지 알겠어? 근데 일단은 한 가지 확인해야 될 거는 예를 들어서 그 어떤 애가 만약 이렇게 풀어. 제일 이렇게 오라통 터지게 푸는 게 뭐냐 하면은 2의 x승을 t로 치환을 해. 그럼 t제곱 마이너스에 k 플러스 1의 t 더하기 4가 0 이상이다. 자, 이거 정리한 거 괜찮아? 그래서 고1 때 배웠던 추억이 있는 거야. 2차 부등식이 위에 떠 있어야 되니까 판별식이 0 이하다라고 말하면 미쳐버리는 거지. 그럼 너도 이거 미쳐버리는 풀이인 건 알겠어? 그래서 이거는 아까 내가 대화고고 띄워준 것도 있고 내가 지금 지수 방정식과 부등식 준 거 있지. 그거랑 같이 한번 하자. 알겠어? 너희 학교는 특별하게 이렇게 막 준 게 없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 특히 대화고 시험지 복습이 되게 중요하단 말이지. 자, 그래서 나는, 그러니까 그래도 너가 이제 아, 이렇게 판별식으로 풀면 안 된다는 걸 아니까 훌륭한 거고, 이게 언제나 성립해야 되는 건 아니고 t가 양수일 때만 성립하면 돼. 그러니까 t가 양수일 때만 성립하면 된다는 건 t가 0 이하일 때는 성립하지 않은 게 있어도 돼, 없어도 되고 있어도 돼. 그러니까 우리는 이 2차 함수 그래프를 다 그리는 게 아니라 그린 다음에 어디를 자를 거야? t가 0보다 크다를 자를 거잖아. 근데 이 문제가 어려운 이유는 뭐야? 저 망할 놈의 대칭축을 몰라. 그러니까 이 문제는 쉬운 거는 대칭축을 주면 솔직히 0보다 큰 데를 어디 자를지 알 텐데 이건 대칭축을 안 줬지. 그래서 그 유명한 나눠서 푸는 문제가 되는 거야. 우리가 2차 함수 아래로 볼록을 이렇게 내가 한 3개 정도 그릴게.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릴게. 그린 다음에 t가 봐봐, 대칭축 자체가 2분의 k 플러스 1이잖아. 그럼 여기 지금 대칭축도 2분의 k 플러스 1이고 여기도 이제 2분의 k 플러스 1이야. 이거 괜찮아? 그래서 우리가 이런 데 0이 있을 때 t가 0. 그럼 이만큼 우리가 잘리게 되는 거 맞아? 0보다 크다니까?
이거 괜찮아? 그 다음에 t가 이제 또 어느 쪽에 있을 때냐면 t가 뭐 이런 데 있을 때 충분하게 3개 그렸지만 지금은 뭐 2개면 되겠다, 그지? 그러니까 2분의 k 플러스 1보다 t가 왼쪽에 있을 때, 오른쪽에 있을 때. 그래서 요만큼 잘렸을 때 요렇게 내가 이야기를 할게. 이거 괜찮아?
근데 왜 원래 세 개 그린 거예요?
아, 원래는 이제 범위에 따라서 그 A부터 B 사이에 있다 그러면, 그러니까 다시 만약에 지금은 t가 양수지만 만약에 t가 뭐 1부터 t가 3 사이다 이래버리면 1부터 3일 때, 1부터 3일 때, 1부터 3일 때 이렇게 될 때도 있어.
네.
그래서 나도 습관이 돼서 안전하게 처음에 3개를 그리는 경우가 많은데 지금은 몇 개만 그려도 된 거야? 두 개만 그려도 되는 거야. 이거 괜찮아? 그러니까 습관적으로 3개를 많이 그렸어 내가. 지금은 두 개면 되는 거고. 여기까지 괜찮겠니? 그러면 내가 쉬운 거 오른쪽 거부터 할 건데 여기가 공교롭게도 0,4야. 2차 함수가 0 넣어주면 4니까. 그럼 이런 경우는 아니 0,4니까 항상 위에 떠 있잖아. 그럼 항상 0 이상인 거 만족하지. 그러니까 야 2분의 k 플러스 1이 0보다 작으면, 즉 k가 몇보다 작으면 마이너스 1보다 작으면 성립하더라. 이거 괜찮아? 그럼 답 중에 k가 마이너스 1보다 작다는 들어가는 거야? 찍어도 2번은 아니야. 찍어도 3번은 아니야. 찍어도 5번은 아니야.
아, 저 축이,
0보다 어떤 거야? 왼쪽에 있잖아.
아, 아,
그러니까 2분의 k 더하기 1이 0보다 어떤 거야? 작잖아. 그러면 시작하는 점이 0,4부터 시작하니까 항상 어때? 0보다 크거나 같은 거 당연히 만족하지. 그러니까 k가 마이너스 1보다 작으면 되더라. 그럼 다시 한번 보기 봐봐. 1번은 답이 아니야. 답은 마이너스 1보다 작은 k가 된다며. 그럼 답도 답의 k값 범위가 마이너스 1보다 작다 범위 다 포함하고 있어야 될 거 아니야. 근데 2번은 안 되잖아. 3번도 안 되잖아. 5번도 안 되네. 그러니까 답은 1번 아니면 몇 번 중에 하나야? 4번 중에 하나야. 시간 없으면 어이? 좀 찍어도 확률을 우리가 높이다 뭐 이런 소리야. 알겠어? 그리고 왠지 4번 같기도 하고 좀 이렇게 그렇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고, 왜냐면 마이너스 이렇게 하는데 좀 1번 찍긴 그렇잖아. 자, 그 다음에 이거를 보게 되면 지금은 k가 마이너스 1 이상일 때는 최소값이 이거지. 최소값. 최소값도 0 이상이 돼야 되잖아. 이거 괜찮아? 그러면은 최소값은 언제 최소야? 말 그대로 꼭지점에서 최소지. 그러면은 몇 넣어줘야 돼? 2분의 k 플러스를 넣어줘야 돼. 여기다 몇 넣어준다고? 2분의 k 플러스를 넣어주면 4분의 k 플러스 1의 제곱이야. 여기다 2분의 k 플러스 1 넣어주면 2분의 k 플러스 1 제곱을 빼잖아. 그럼 여기가 마이너스만 바뀌어. 거기다 더하기 몇도 있어? 4도 있어. 나 지금 그냥 꼭지점 y좌표 그냥 구한 거야, 솔직히. 얘가 몇 이상이면 돼? 0 이상이면 돼. 그러면 k 더하기 1의 제곱이 이거지. 그럼 마이너스 4부터 k 플러스 1이 4지.
그러면은 마이너스 5에서 k가 몇 사이야? 3 사이인데 우리는 이거 일 때만 한다며. 그럼 얘네들이 교집합하면 마이너스 1부터 k가 몇 사이야? 3 사이야. 그러면 답은 얘도 되고, 어이? 아까 전에 얘도 되는 거지. 합집합이지. 그러니까 몇 이하야? 3 이하. 그래서 정답 몇 번 되는 거야? 4번 이렇게 되는 거야. 이 유형이 뭔 줄 알아야 돼. 알겠어? 그러니까 이 문제는 항상 풀어줄 때는 내가 정리하니까 당연히 알아듣는데, 왜냐면 너가 아까 보니까 여기 판별식 쓰면 안 된다는 거 아니까 너가 이 유형이 뭔 줄 알아, 다행히. 근데 문제 알지? 풀 때마다 복잡하기 때문에 언제나 틀릴 수 있는. 그래서 그 지수 방정식 부등식 특강이라든지 내가 아까 대화 걷고 보여준 거랑 같이 여러 개 문제 풀고, 뭐 당연히 대칭축 나누고 하니까 짜증 나잖아. 뭐 그걸 넘어서야지 돼. 그러기 위해서 너도 이번에 공부했겠지만 그 초록색 화면에 40분짜리 강의 그거 있지. 그거 잘 써야 되는 거고.